예수님에 대한 사모함, 우리 어, 십구 일차입니다. 어, 자, 오늘 누가복음 거기 이 장 십 절 말씀, 어, 그 중반절부터 보면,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우리가 어제 살펴봤듯이 어, 하나님께서는 이 외롭고 또, 어, 비참했던 이 목자들에게, 어렵고 가난했던 목자들에게 어, 주의 좋은 소식을, 기쁜 소식을 어, 전하였습니다. 더욱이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은 어, 주의 사자가 이 아기 탄생을 이야기한 후 어, 벌어진 사건입니다. 어, 성경은 이제 그 십삼 절 말씀에 보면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 주의 큰 기쁨 소식, 기쁨의 소식, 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아, 탄생하는 것을 아, 기리면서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자, 그런데 그 찬송의 내용이 아주, 어, 멋있습니다. 기막히고, 거기 그 다음에 십사 절 말씀 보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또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할렐루야. 참 멋있는 구절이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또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하나님의 이 구속 사역에 대한, 어, 천군 천사들이 돌리는 영광의 찬송, 우리의 모든 죄와 또 더러움과 또 고통을 대속하기 위하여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오묘한 이 계획에 대한 영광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죄 가운데 있는 존재라고 할지라도, 엄청난, 어, 죄를 일으키는 이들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를 용서하시고 대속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람에 대한, 어, 영광의 찬송. 어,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할 것은 아, 이 놀라운 소식이 제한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이라는 이 천사들의 표현에서 제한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의 평화는 그 크리스마스를 쾌락을, 쾌락으로 즐기는 이들에게 임하는 평화가 아니라 또 이 세상에서 악의를 일삼고 불의한 이들에게 임하는 평화도 아니고 또 매일 비판만 하며 서로 깎아내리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는 이들에게 임하는 것도 아니고 사회 곳곳에 만연해 있는 여러 가지 악덕 어, 어떤 뭐 기업주들과 또 자신들의 자기 자신들의 영광과 자기 자신들의 배부름과 자신, 자기 자신들의 즐거움만 위해서 사는 이들에게 임하는 평화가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히 천사들은 평화를 입을 대상을 제한하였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하나님은 목자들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하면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에게 임하는 평화다. 더불어 하나님의 그 평화가 이제 성경 말씀에 의하면 베들레헴 마구간에 있던 비천한 이들, 비천한 여종이라 자신을 낮추며 고백했던 마리아의 찬가 속에 나오는 그 마리아에게도 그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마리아를 통해서. 마리아는 그 의미를 알고 있었어요. 진정한 평화, 진정한 평화. 예수 그리스도가 나심은 여러분 어떠한 평화로 나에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주님의 탄생이 진정한 평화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소망하기는 여러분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는 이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 여러분과 우리 가운데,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자, 이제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이제 마리아와 요셉이 율법을 따라서 정결 예식을 하면서 하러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보통 정결 예식을 행할, 행할 때 그 번제를 위해서는 이제 구약의 성경의 율법에 따라서 일 년 된 어린 양을, 또 속죄 죄를, 죄를 위해서는 집비둘기 새끼나 비둘기를 드렸습니다.
어, 그런데 이 마리아 집안은 가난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고자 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로라. 어린 양을 제물로 바칠 수 있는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이죠. 레위기 십이 장 팔 절에 보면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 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정결 예식을 이제 그렇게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 제사장 사가랴와 엘리사벳 그리고 목자들 그리고 동방 박사에 이어서 예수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의 계속된 고백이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 예루살렘에서는 그 같은 기대를 가지고 있었던 기도하던 사람들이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은 시므온이었습니다. 거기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아, 이십오 절 말씀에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무엇을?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구원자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이렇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또 다른 사람들이 있었어요. 경건한 사람들, 기도하는 사람들. 자, 또 한 사람은 아셀 지파의 팔십사 세 된 선지자 안나였습니다. 자, 거기 삼십칠 절 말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아, 삼십육 절에 보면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라고 되어 있죠. 어, 삼십칠 절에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비록 어, 가난해서 비둘기로 제물을 드릴 수밖에 없었지만 어, 상관없었습니다. 무슨 이야기? 우리의 물질적인 상황이 우리의 존재의 본질을 흐리게 할 수 없었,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메시아이시기 때문에 이 사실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고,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가 풍부한 것이고 행복한 것이고, 할렐루야. 시므온이나 안나처럼 예수님에 대한 그 사모함, 응? 여러분 그렇게 사모함으로 기다리고 있으십니까? 기도하면서 기대하면서 메시아의 오심을 그렇게 사모하면서 기다렸던 시므온과 또 안나에게도 마찬가지로 시므온이 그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렇게 놀라 주님께 영광 돌렸던 것처럼, 또 성령의 금, 어, 충만함으로 금식하며 기도하며 섬겼던 어, 이 팔십사 세 된 안나 선지자처럼 소망하기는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며 기다림으로 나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믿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는 대강절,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들에게 오시는 진정한 평화, 소망하게 그, 그 평화가 여러분과 저의 기어, 여러분과 저의 심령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고, 우리의 물질적인 상황이나 지금 처한 이 어려움이 우리 존재의 본질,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존재의 본질을 깨뜨릴 수가 없다는 사실, 그래서 그것을 믿고 주님을 사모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으로 행복해하는, 주님으로 호흡하고 주님으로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희 믿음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찬송.